네, 강프로입니다. 자, HLB 보겠습니다. HLB가 여기 5월 달에 임상 조금 미스가 났죠. 그러면서 급락을 했는데 그 이후에 몇 달입니까? 벌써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입니다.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여기서 아쉽게도 여기 고가는 못 들었는데 일단 여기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리고 저는 긍정적인 내용들이 최근에는 좀 많이 잡혀요. 그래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일단 제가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 HLB 관련돼서 HLB를 제가 일단 뭐 가장 매매를 잘해왔다고 일단 생각을 합니다. 실제 내용을 보여드릴게요. 이 화면은 다들 아실 것 같은데 키움 쓰시는 분들이면 0606 화면입니다. 실제 제가 매매를 어떻게 해왔는지 나오는 거고, 요거 제가 조회를 눌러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이 조작이 불가능합니다. 그쵸? 어떻게 매매했는지 보시면, 자, 첫 번째 1월 달부터 보시면 제가 매수 잡고 매도 잡았죠. 쭉 내려보시면 수익 구간이 30% 며칠 안 걸렸죠. 그쵸? 근데 그 전에 보시면 그 전에 매매 안 했습니다. 안 했어요? 안 했습니다. 그쵸? 저는 이 리보세라닙이죠. 이 리보세라닙의 FDA 통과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그냥 딱 잘라서 말씀드려요. 관심이 없습니다. 여기 이걸 가지고 이걸 재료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데 관심이 있는 거지, 얘네들이 리보세라닙이 뭐 통과가 된다든가 이런 것들 전혀 관심이 없어요. 자, 왜 그러느냐 보세요. 리보세라닙에 대한 부분은 과거에도 계속해서 있어 왔죠. 근데 주가가 올라갈 때도 있고 내려갈 때도 있지만 이게 이제 왔으니까 FDA 통과하겠지, 이걸로 보는 게 아니라 올라갔을 때 신고가, 그쵸? 신고가 딱 만들었죠. 이때 거래 안 하죠. 그리고 눌림목 반등, 여기서 거래합니다. 매수 매도 한 결과 30%, 그리고 이만큼 버리죠. 그리고 또 매수 매도 한 결과 18%. 며칠 안 걸리잖아요. 이렇게 매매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또 하죠. 그쵸? 그리고 13%. 그리고 여기서 뭐가 나와요? 하한가 두 방. 여기서 한번 손절을 했습니다. 손절을 했는데 3.8% 손절, 5월 20일 딱 있죠. 그리고 나서 6월달 다시 확인하고 떨어지고 확인하고 매수, 그리고 매도한 결과 21%. 그리고 나서 그 뒤에 매매를 안 했습니다. 저 이렇게 떨어질 줄 알았거든요. 근데 물론 이제 여기서 한번 급락이 나왔기 때문에 이 정도 속도로 떨어지진 않죠. 근데 여기서 이렇게 슬슬 이렇게 가격을 낮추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한번 더 가더라고요. 근데 물론 여기서 나왔었던 재료들이 있습니다. 그쵸? 뭐 재심사를 신청하겠다. 그리고 그 캄렐리주맙이죠. 항서제약하고의 뭐 이런 부분들이 나오면서 강세를 보인 겁니다. 근데 여기서도 가격을 버티더라고요. 지금부터는 이제 어느 정도 지지를 받았다고 봅니다. 근데 시간은, 그쵸? 시간은 필요하다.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내가 어려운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보유를 하고 가지고 있으니까 그래요. 앞으로 이 무슨 얘기냐면 잘 들으세요. 보유를 하잖아요. 보유를 하면 내가 한쪽밖에 못 봅니다. 한쪽밖에. 왜? 내가 보유를 하고 있으니까. 뭐 조금 보유하고 있으면 안 그럴 수도 있는데 이 보유하는 것 자체가 어떻게 됩니까? 이걸 많이 보유하고 있으면 이쪽으로 보일 수밖에 없어요. 뭐 금액에 따라서 뭐 누구는 이게 큰 금액일 수도 있고 작은 금액일 수도 있고 하지만 다 다릅니다. 근데 뭐 5천, 1억, 뭐 2억, 3억, 5억, 10억씩 이렇게 갖고 있는 사람 많을 거예요. 근데 이거 내가 보유하지 않았을 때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올라갔을 때 만약에 세력들이 올라갔을 때 이 물량을 여기서 그냥 올려가면서 바로 받아줄까? 근데 과연 이게 FDA 관련된 내용들이 있었을 때, 아니 그랬으면 이 조정도 줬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이성적으로 판단을 해볼 필요가 있다. FDA 통과나 뭐 리보세라닙이다 이런 것들 싹 다 떠나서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이 뭐냐? 지금부터는 가격을 버텼기 때문에 추적하자. 지금부터는. 그래서 제가 과거에 어떤 식으로 매매를 했는지, 올해 들어서 HLB를 어떤 식으로 매매했는지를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조작이 절대 불가능한 화면입니다. 제가 지금 조회를 눌러가고 있어요. 그쵸? 계속 누르고 있습니다. 조회를. 그쵸? 여기 잘 보세요. 매매 마크 내역 조회. 이거는 절대 조작이 불가능한 거니까 어떻게 매매했는지, 그리고 이렇게까지 매매를 했는데 제가 지금 다시 HLB를 본다는 점. 자, 그럼 다른 부분들도 한번 보시죠. HLB하고 올해 초에 같이 움직였었던 바이오 종목이 있죠. 그게 알테오젠입니다. 알테오젠 저 매매 어떻게 했습니까? 그쵸? 이것도 동일하잖아요. 신고가 보고 다시 매수, 매매, 매매, 매매. 최근까지 매매하죠. 안 떨어졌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쭉 떨어져서 와 싸다 이래서 사는 게 아니라 올라가는 구간에서 타점 잡는 게 가장 중요하다. 자, 그러면 이 내용에 대한 부분, 가격을 보라는 건데 그 가격에 대한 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모멘텀 관련된 내용을 제가 붙여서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는 제가 여기 실시간 내용, 시세가 원체 빠르잖아요. 그래서 실시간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수밖에 없고, 이 부분을 소통방에서 함께 진행을 하고 있는데, 소통방에 대한 내용은 요즘에 당연히 뭐 리가켐바이오 아직까지 강하고요, 유한양행 강하고요, 유한양행 계속 매매하고 있죠. 이런 부분들 다 제가 함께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주말에 또는 제가 평일에 뭐 중요한 날 뭐 급격하게 이슈가 있거나 그럴 때는 제가 긴급하게 유튜브 라이브를 열어서 함께 이야기를 드리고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고 매매를 이어가야 되는지 강의도 함께 하고 있으니까 여기 소통방 들어오시면 되고요. 소통방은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시고요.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제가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돈 버는 거 아니겠습니까? 돈을 벌기 위해선 가격을 봐야 되는 게 너무 당연하니까. 자, 그러면 그 가격을 보는 데 있어서 어떤 모멘텀, 가격을 본 이후에는 왜 사야 되는지 모멘텀을 봐야 되잖아요. 그 모멘텀 한번 보겠습니다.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의 병용요법은 글로벌 임상 3상 FDA 그 판매 허가 신청이죠. 자, 성공적으로 완료했어요. 3상까지 통과가 된 겁니다. 근데 판매 허가 신청에서, 그쵸? 항서제약 쪽에 문제를 제기를 한 겁니다. 이것 때문에 HLB는 괜찮은 거 아니야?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은데 이걸 해석하는 게 아니라 주가가 빠졌다는데 의미를 두는 겁니다. 주가가 빠졌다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 먼저 주가를 뺐잖아요. 그리고 고가 낮아졌죠. 여기까지만 딱 보는 겁니다. 여기선 팔았어야 돼요. 근데 지금은 빠져야 되는데 안 빠졌죠? 여기선 다시 기대감이 붙은 겁니다. 지금부터는 매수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가 중요한 거예요. 자, FDA 허가 절차 한번 보시죠.
자, 간암 1차 치료제 허가를 위한 본심사에 착수를 한 부분, 그러고 나서 8개월 정도의 심사 과정을 거칩니다. 그리고 HLB는 이 허가를 통해서 간암 치료제 시장의 주요 입지를 확보할 계획이에요. 여기까지 계획이죠. 근데 이게 주가에 적용될 때는 어떻게 되는 거냐? 기대감으로 적용이 되는 거죠. 기대감으로 적용이 되는 건 그 기대감에 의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왜? FDA 통과 아직 안 됐잖아요. 판매허가 신청 아직 통과 안 됐잖아요. 이런 부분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건 뭐예요? 주가가 빠져야 되는데 FDA 통과가 진짜 완전히 작살나는 것 같으면 주가 빠져야 되는데 아직까지 안 빠지고 있으니까 지금부터 타점을 보는 게 맞다고 이야기를 드린 겁니다. 뭐 다른 적응증 확대되는 거, 뭐 시장에 대한 전망치. 아니 27년까지 HLB의 계획은 면역항암제 시장에서 50%의 점유율을 달성하고 매출 3조 원을 달성하는 게 목표입니다. 여기까지 되면 시가총액 이거 당연히 넘을 수 있죠. 여기까지 가잖아요. 17조, 18조 정도 됩니다. 이것도 넘을 수 있어요. 한 30조 정도까지는 그냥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내가 봐야 되는 부분은 언제부터 이 시세가 시작될 건지 그 부분이고, 그 부분을 어떤 관점에 의해서 내가 봐야 되는지 그 부분을 이야기를 드리는 거니까 이 내용, 그쵸? 타점을 잡기 위해서는 와서 배우시라는 겁니다. 와서 배우시면 되고 하나하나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 라이브를 통해서도 공개를 하고 있으니까 다 무료입니다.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점, 가격에 대한 이해를 하고 판단을 하자, 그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이론적인 부분은 여기 HLB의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전환 시킬 건가, 이 부분이고요. 이 내용을 17페이지 이상 제가 내용 준비를 해놨으니까 가져가서 공부하시면 되고, 요것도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010-8713-1916으로 HLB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합니다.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린 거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가 안 되면 영상 다시 돌려보시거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어떤 종목이 주도주가 되는지에 대해서까지 제가 이야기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되고요. 무엇보다 이해가 되시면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